쓰기만 하면 자동 저장된다고요? 노트도 AI시대. 노트에 쓰면 내 폰에 자동 저장. 스마트 필기의 혁신을 가져오게 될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바로 Newyes 재사용 가능 스마트펜 세트 Syncpen 사입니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가볼게요. 장점 일. 지능형 쓰기 시스템. 이 펜은 고유한 마이크로 도트 패턴과 적외선 카메라를 이용해 정확한 필기를 지원합니다. 장점 이. 재사용 가능한 노트북. 지우개나 물티슈로 간편하게 닦아내고 다시 사용할 수 있어 환경에도 착해요. 장점 삼. 다양한 언어 지원. 무려 칠십삼 개 언어를 전사할 수 있어 다국적 사용자가 모두 만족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필기 경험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는 제품으로 학습이나 업무에 큰 도움이 됩니다. 무조건 사야 됩니다. 스마트한 비즈니스의 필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에이 파이브 스마트 노트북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디지털 동기화. 이 노트북은 종이 위에 작성한 내용을 실시간으로 디지털로 저장해줘서 번거로운 필기를 걱정할 필요가 없다. 장점 이. 에이아이 드로잉과 번역 기능. 그림이나 글씨를 인식해주고 번역도 해주니까 다국적 비즈니스에도 완벽하다. 장점 삼. 무선 충전과 지문 잠금 기능까지 제공되어 보안성과 편리함이 뛰어나다. 결론평 알려준다. 비즈니스 환경에서 확실히 도움이 되는 제품이다. 이 스마트 노트북으로 효율적인 업무 처리를 경험해보길 추천한다. 무조건 사야 된다. 필기를 넘어 디지털 세상을 경험하게 해줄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휴이온 노트 투인원 디지털 노트북 드로잉 태블릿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배터리 필요 없는 펜. 잉크가 필요 없어 언제 어디서든 마음껏 필기할 수 있다. 장점 이. 다양한 기능. 메모를 피디에프로 간편하게 공유하고 음성 녹음까지 지원해 놓친 내용을 쉽게 캡처할 수 있다. 장점 삼. 휴대성 최고. 에이오 크기로 가방에 쏙 들어가고 자석펜 슬리브로 분실 걱정도 없다. 결론평 알려준다. 혁신적인 기능과 편리함이 가득한 이 제품. 필기와 드로잉을 즐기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사야 된다.